탑 텐 잊으려 해도 잊히지 않는 죄책감. 비 오는 날 우산이 하나뿐이었다. 나는 그걸 들고 뛰었고 할머니는 그 자리에서 젖은 채 서 있었다. 구 위. 아버지가 만든 반찬 비린내 난다며 몰래 버렸다. 그날 아버지는 말없이 설거지를 했다. 팔 위. 괜찮냐는 말보다 왜 그랬어? 라는 말을 먼저 했다. 그 사람은 더 이상 아무 하지 않았다. 칠 위. 반에서 따돌림 당하던 아이 한마디만 보탰다면 달라졌을까? 나는 침묵으로 방관했다. 육 위. 너 왜 그렇게 못났냐? 장난처럼 던진 내 말에 그 아이는 그날 이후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. 오 위. 어릴 적 엄마의 생일을 잊었다. 그날 엄마는 스스로 케이크를 사와선 너무 맛있다며 웃으셨다. 사 위. 동생이 늘 양보만 하던 이유, 그땐 그냥 착해서 그런 줄 알았다. 나중에서야 알았다. 집안 형편 때문에 새 옷 한 번 못 사 입었단 걸. 삼 위. 아버지가 돌아가시던 날 나는 해외 출장 중이었다. 그 장례식 사진 한 장이 평생을 무겁게 한다. 이 위. 아이를 혼낸 다음 날 그 아이가 많이 아팠다. 미안해라는 말이 평생 따라다닌다. 일 위. 그 사람은 나를 믿었고 나는 그 믿음을 배신했다. 그 눈빛. 죽는 날까지 떠날 것 같지 않다.